이게 이제 출판 기념회를 염두에 두지 않았다는 하나의 뭐 증거가 될 수 있는 건데, 보통 이런 얘기를 여기 잘 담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성격에 제가 모난 부분도 많지만 제가 지금 살면서 가장 내가 부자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 특별한 이해관계를 전제로 하지 않고 만나고 있는 많은 제 주변에 이제 선배, 후배, 친구들이 있다는 게 저한테는
이백구십구 페이지부터 시작하는 참 좋은 나의 인연들.
어,
여기는 제가 좀 많이 꼼꼼히 읽었어요. 왜냐면 다 아는 분들이 많아서.
네, 네.
근데 이제 여기 혹시 이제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다음번에 여기 또 새롭게 등장할 분들이 계시다면 어떤 분들이 있을까? 뭐 이런 게 좀 궁금합니다.
그러니까 참 좋은 나의 인연들, 이거는 사실은 이게 이제 출판 기념회를 염두에 두지 않았다는 하나의 뭐 증거가 될 수 있는 건데, 보통 이런 얘기를 여기 잘 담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제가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글을 쓰면서 저랑 연이 있어 왔던 좋은 친구들, 후배들, 선배들 얘기를 쓴 글들이었죠. 성격에 제가 모난 부분도 많지만 제가 지금 살면서 가장 내가 부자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 특별한 이해관계를 전제로 하지 않고 만나고 있는 많은 제 주변에 이제 선배, 후배, 친구들이 있다는 게 저한테는 지난 세월 속에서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렇고 큰 자산 내지 이제 어떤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. 특히 지금 질문해서가 아니라 지금 양쪽에 있는 두 후배님들도 저랑은 이제 일 년 차이밖에 안 나는 친구 같은 분들이지만 내 앞으로 인생에서 좋은 벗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제 혼자만의 기대일지 모르겠지만 그런 꿈을 갖고 있고. 뭐라고 물었지 질문을? <laughs> 아니 또 여기 양쪽 두 분들이 등장해야 되고, 아니 이제 그게 사실은 이 책에 등장하지 않은 분들이 여럿 있어요.
다음에 등장할 분들이 어떤 분들이?
근데 그분들 중에 일부는 당신이 오픈되는 걸 좀 싫어했던, 꼭 허락받고 제가 글을 썼거든요. 페북에도 올리고 책에도 쓸 때 그런 분들이 있어서 좋은 분들 많죠. 예, 제 주변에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. 그래서.
자, 중간 도전과제 시작입니다. 미션. 김종만 목사님.
오, 야,
오, 표준. 다음, 박근영 친구.
안 됩니다. 아, 택도 없습니다.
야야야, 부러져, 부러져, 나와. <laughs> 표준. 오, 표준이야? 와.
윤주영 특별합니다.
다음 윤정 선배님. 아, 통통 안 됩니다. <laughs> 아, 뚱뚱 통과.
날씬!
안 될 수가 없지.
오, 제태. 이야. 유이, 야, <laughs> 유일하게 되네, 니가. 야, 저 효영이 형, 효영이 형. 배 집어넣으면 되겠다. 배 집어넣으면.
오, 통통.
연예인들.
어, 표, 형 표정 가능, 표정 가능.
아니에요. 표정, 표정, 표정. 표정.
오, 통과.
오, 날씬데. 날씬, 날씬, 날씬. 되겠는데? 안 돼. 가슴도 안 돼, 가슴. 어, 형, 표준이 더 늘어났어요.
어, 운동하자도, 아, 겨우 통과했네. 형 옆에 뚱뚱으로.
뚱뚱 나오지.
어, 통과.
통통 통통 해봐, 통통. 통통.
통통 도전.
옷 벗고 해야 돼, 옷 벗고.
아유, 그거 가볍게 통과. 뚱뚱. <laughs> 형 잠바 벗어야 돼요. <laughs>
잠바 벗어. 일부러 지금 벗어도 안 되기 때문에.
자, 이혼 가셨습니다.
야, 내가 나도 좀 벗고 해볼까? 잠깐만.
아, 불 켜고, 불 켜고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주영 오빠. 생일 축하합니다.